안녕하세요, 진석입니다. 메이플 돈 버는 법, 교불 에디잠 어디에 써야 할까? 이렇게 교불 additional 잠재 능력 부여주문서 있잖아요. 이거 어디에 써야지 돈을 버는지 오늘 알려드릴게요. 이거 일단 그 얻으려면은 뭐 이렇게 우루스 꾸준히 잡다 보면 많이 얻을 수 있기도 하고, 또 사냥에서 뭐 주머니 까도 나올 때도 있고, 아니면 코인 이벤트 같은 걸로 받을 수도 있죠. 이걸로 일단 돈을 버는 방법이, 일단 저는 이 120제 망토 타임리스 문라이트 노작 아무것도 안 달린 거 그냥 거기에다가 이 교불 에디잠을 발라요. 발라가지고 만약에 공십이 뜨면은 막 이거 하나에 1억 몇천씩에 팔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거 망토에 발라가지고 팔기도 하고요. 아니면은 이 실버 블라썸 링 있잖아요. 이 실버 블라썸 링 이거 얼마 안 하거든요. 이거 얼마 안 하는 거 레어 이렇게 뜬 거에다가 한 40만원 50만원이면 살 거예요. 이거를 만약에 교불 에디잠이 한 3개 이상 있으면은 사가지고, 그러니까 싸구려 실블링을 다 사가지고 하나씩 다 바른 다음에 이렇게 012 뜰 때까지 이렇게 에디잠 붙은 것끼리 이렇게 장비 합성을 한번 또 해보세요. 그래가지고 장비 합성을 하면은 이 additional 잠재 능력 이거를 한 번 더 깔 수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010을 만들어 가지고 팔면은 이게 010만 떠도 하나에 한 1억 몇천씩에 팔 수 있어요. 그게 가장 일반적인 이 교불 에디잠 써서 돈을 버는 방법이고요. 만약에 좀 금전적으로 좀 여유가 되면은 이 응축이랑 아쿠아 눈장식 이거 밑에 아랫잠 안 붙은 거, 그러니까 아랫잠 안 붙었는데 윗잠이랑 추업 괜찮게 나오는 거, 그런 거 사가지고 이거 에디잠으로 공십 이렇게 작해가지고, 아니면 굳이 공십이 아니더라도 이거 제 아쿠아틱 보시면은 럭 오르죠? 이렇게 럭 퍼센트에다가 럭이 또 오르면 이런 거 또 팔아도 꽤 비싸요. 그래가지고 팔아가지고 돈을 버셔도 되시고요. 또 이 보조무기랑 하트, 이 보조무기랑 하트에도 이렇게 발라서 팔면 좋고요. 이 보조무기는 additional 공퍼가 뜨면 좋겠죠? 그리고 이 리튬 하트는 additional 럭퍼, 그러니까 주스텝 퍼센트가 뜨면 좋은 거고, 그 중에서도 그냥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그냥 이거는 실버 블라썸 링 발라가지고 파는 게 제일 편하긴 하고요. 아니면 실블링이 아니라 이런 망토 같은 데도 한번 그냥 발라서 팔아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